서른살이 직장에서 괴로운 까닭. 오늘도 어김없이 자명종이 울린다. 안 일어나면 무슨 큰일이라도 날 것처럼 시끄럽고 호들갑스럽게. 그는 더듬더듬 시계를 찾아 신경질적으로 꺼버린다. 곧이어 휴대폰이 흔들리고 오디오가 노래한다. 경준 씨는 그제야 간신히 눈을 뜬다. 마음은 일어나야지 하는데 몸은 천근같이 무겁고 중노동을 한 듯 피곤하기만 하다. 딱 삼십 분만, 아니 십 분만 더 잘 수 있다면. 회사 갈 생각을 하니 너무 끔찍해서 이불을 머리끝까지 뒤집어 쓰는데 문득 자신을 늘 한심해하는 꼴도 보기 싫은 부장의 얼굴이 떠오른다. 휴. 경준 씨는 가까스로 만원 지하철에 몸을 싣는 데 성공한다. 시계를 보니 이대로라면 여덟 시 오십팔 분쯤 회사에 도착할 듯 싶다. 지각은 면했는데 왠지 모르게 자꾸만 화가 나고 미칠 것만 같다. 어떻게 들어간 직장인데 취직이 안 돼서 죽고 싶을 만큼 초조했던 시절을 생각하면 이러면 안 되는데 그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자신의 모습이 마치 거미줄에 걸린 벌레 같다는 생각을 한다. 끈적거리는 거미줄에 걸려들어 오도 가도 못한 채 언제 거미의 먹이가 될지 모르는 신세. 사무실 문을 열고 황급히 자기 자리를 찾아 들어가는 경준 씨에게 누군가가 좋은 아침이라고 외친다. 그는 사람들이 너무 가식적이라고 생각했다. 얼굴 한가득 가식적인 미소를 지으며 인사를 하는 동료들에게 그는 속으로 진짜로 그렇게 좋으냐라고 묻고 싶었다. 오늘까지 제출해야 하는 보고서가 있는데 아직 마무리를 못했다. 모니터를 뚫어지게 응시하며 속도를 내보지만 아까부터 계속 같은 줄이다. 이번 프로젝트 건으로 부장에게 매일 깨지고 있는데 오늘은 또 어떤 욕을 먹을지 한숨만 나온다. 회사에 가면 우울해지는 사람들. 혹시 당신도 경준 씨처럼 회사에만 가면 우울해지는 서른 살인가? 물론 세상에 직장 생활이 정말 재미있고 좋기만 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 또한 거의 모든 조직에 번지고 있는 치열한 경쟁 시스템 도입과 조기 퇴직의 불안감으로 인해 직장인들의 우울은 이미 심각한 사회현상이 되었다. 그런데 서른 살의 우울은 그 속에서 대접을 받지 못하고 있다. 한창 열심히 일할 나이에 배부른 소리 한다. 그런 식으로 그들의 우울은 무시되기 일쑤이다. 정말 그렇게 무시해도 좋은 것일까? 청년 실업 백만 명 시대, 직장에서 괴로워하는 우리 곁에는 슬픈 이태백이 있다. 그리고 팔십팔만 원 세대라는 책에 따르면 취업에 성공했더라도 대부분이 비정규직인 우리나라 이십 대의 월평균 급여는 팔십팔만 원이라고 한다. 이러한 현실만 보더라도 이 시대 서른 살의 취업을 위한 지난한 과정을 짐작할 수 있다.
생각해보면 참으로 아이러니하다. 아이엠에프 사태 이전의 사회 초년생들은 지금보다 물질적으로는 덜 풍요롭게 자란 세대지만 적어도 지금과 같은 취업난을 경험하지는 않았다. 그러나 지금의 서른 살은 어린 시절 경제 호황기의 수혜자로 풍족한 환경에서 자랐지만 대학 입학 전후로 아이엠에프를 겪고 그 여파로 인해 심각한 취업난과 고용 불안에 시달려야만 했다. 그 어느 세대보다 경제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안정되지 못한 이십 대를 보내고 서른 살을 맞이한 것이다. 이들은 우여곡절 끝에 직장을 얻었다 해도 안심할 수가 없다. 그래서 뚜렷한 목표가 없는데도 불안감이라도 해소하고자 학원으로 몰려간다. 일명 샐러던트, 샐러리맨과 student의 합성어. 그 샐러던트의 등장이다. 새벽이나 점심시간을 이용해 영어 회화를 배우고 퇴근 후에도 자기 개발을 위해 뭔가를 배우러 다니는 사람들. 그들은 끊임없이 자격증을 따기 위해 애쓰거나 아예 전업을 목적으로 시험이나 진학을 준비하기도 한다. 물론 이런 모습이 자기 발전을 위한 긍정적인 노력으로 평가받을 수도 있겠지만 문제는 대부분의 서른 살이 어쩔 수 없이 이를 선택한다는 데 있다. 이렇듯 뭔지 모를 강박증에 사로잡혀 성공하려는 의지보다는 도태되는 것에 대한 불안이 앞서게 되면 일과 삶에서 즐거움과 의미를 찾기가 어렵게 된다. 그 후유증으로 나타난 사람들이 바로 갤러리맨들이다. 골프 관람객인 갤러리를 비유한 말로 직장의 모든 일이 마치 골프 경기 구경하듯이 관망하는 직장인을 그렇게 부른다고 한다. 아무리 일을 잘해도 줄을 잘못 서면 바로 밀려나는 상사들을 보며 어느 날 갑자기 옆 책상이 사라지는 것을 보며 가늘고 길게 사는 것이 최대의 목적이 된 그들에게 주인의식이 있을 리 없다. 일을 더 잘하기 위해 결코 애쓰지 않으며 그저 주어진 일에만 충실하고 세태의 흐름을 눈치껏 읽어 적당히 따라갈 뿐이다. 요즘 유행하고 있는 안반수족도 이와 비슷한 맥락인데 직장에서 아무에게도 눈에 띄지 않고 조용히 숨죽이고 있는 사람들을 일컫는 말이다. 어쩌면 이런 움직임은 냉혹하고 불확실한 현실 속에서 그들의 말처럼 가늘고 길게 직장 생활을 하기 위한 나름대로의 고육지책일 것이다. 하지만 그런 생활이 계속될 경우 일에서 얻는 성취감은 고사하고 하루하루 버티는 것조차 힘들어지면서 만성적 우울을 면하기 어렵다. 그러다 보니 많은 직장인이 스마일 마스크 증후군에 시달리고 있다. 원만한 대인관계를 위해서 항상 웃어야 한다는 생각에 짓눌린 결과 겉으로는 웃지만 속으로는 더더욱 우울해지는 것이다. 그들은 공통적으로 남에게 싫은 소리를 잘 하지 못한다. 그래서 어쩌다 싫은 소리를 해야 할 상황이 되면 그 악역을 누군가가 대신 맡아주기를 바란다. 그래도 할 수 없이 꼭 나서야 할 경우에는 말을 꺼내기 전에 상대방의 반응부터 살핀다. 그리고 전혀 싫은 소리 같지 않은 말투로 이야기를 한 뒤 웃음으로 마무리한다. 속으로는 그런 위선적인 모습이 너무 싫으면서도 말이다.
이 증세가 있는 사람들이 위험한 이유는 자신이 우울에 빠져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는 데 있다. 대부분이 이유 없이 불면증과 피곤함을 호소하고 그저 매사에 짜증이 더 많아진 자신을 탓할 뿐이다. 그래서 어떤 의미로 보면 부족한 것 없이 자란 너희들이 인생을 알아? 라고 무시해버리기엔 서른 살이 그리 녹록지 않다. 앞만 보고 달리면 어느 정도 부와 성공이 따라오던 예전과 달리 이제 서른 살은 부와 성공이 어디에 있는지부터 찾아야 한다. 그들은 자주하며 묻는다. 우리가 정말 풍요로운 세대 맞아? 서른 살이 겪는 또 다른 어려움. 그럼에도 서른 살 안팎 세대는 그전 세대 사람들과 명확하게 구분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혼자 놀고 혼자 일하는 데 익숙한 세대라는 점이다. 병원에서 일하다 보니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순간이 많았는데 그럴 때에도 나는 의국에서 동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기타를 치며 함께 노래하거나 게임 등을 하며 스트레스를 풀곤 했다. 그러나 요즘 그런 풍경은 찾아보기 힘들다. 의국에 들어가면 모두들 컴퓨터를 하거나 휴대폰을 들여다보는 등 각자 다른 일에 열중하고 있다. 그러나 직장은 조직사회이다. 그것도 다양한 세대가 어울려 각자의 이익을 추구하는 이익 집단이다. 따라서 서로 다른 세대의 가치관과 삶의 방식이 충돌할 수밖에 없다. 그러다 보니 기성세대의 눈에는 신세대가 어이없을 정도로 개인적이고 이기적으로 보일 수 있으며 신세대의 눈에는 기성세대가 자신의 사생활까지 침범하려 든다고 느낄 수 있다. 더구나 직장은 일정한 규칙에 의해 돌아가는 집단으로 개인의 시간과 능력에 대해 돈을 지불하는 만큼 그것을 통제하려 든다. 그러나 어려서부터 엄마 손에 이끌려 이 학원, 저 학원을 전전하며 숨막히는 통제 속에 살아온 그들은 자기 영역을 침범당하는 것에 대해 상당한 경계심을 보인다. 그 결과 직장의 명령체계를 통제와 복종관계로 받아들여 이를 못 견디하고 적응하지 못하는 사례도 늘고 있다. 하지만 서른 살 안팎 세대의 가장 큰 문제는 그들이 야단 맞는 것을 잘 견디지 못한다는 데 있다. 부모의 보호 아래 공부만 잘하면 웬만한 잘못쯤은 그냥 용서받을 수 있었던 그들은 비난에 민감하게 반응한다. 잘못에 대한 책임을 물었을 뿐인데도 그것을 비난으로 받아들여 심하게 좌절하고 상처를 입는 것이다. 그런 증상이 좀 더 심해지면 좋든 싫든 직장에서 버틸 수밖에 없다는 자괴감과 무력감에 시달리며 우울의 함정에 빠져들게 된다. 낀 세대가 받는 스트레스. 어디 그뿐이랴. 서른 살은 직장에서 어정쩡함이나 이도저도 아님으로 위치 지어진다. 보통 대리나 과장 초년으로서 서른 살을 맞이하는 그들은 신선한 감각에 이십 대에 비해서는 좀 늘쑥으레한 느낌이고 결정권을 가진 삼십 대 후반 이상의 상사들에 비해서는 그 힘에 한참 미약하다. 그래서 밑으로는 아직 경험과 노하우가 부족한 신입사원들을 이끌어야 하고 위로는 경영을 좌지우지하는 관리자들을 보필해야 하는 중간 위치로서 겪는 스트레스가 심하다.
이처럼 낀 세대의 말 못할 스트레스를 보여주는 연구 결과가 있다. 영국에서 실시한 직급과 스트레스의 상관관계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스트레스가 가장 심한 자리는 최종 결정권과 책임을 동시에 쥐고 있는 최고 경영진이 아니라 실무는 제일 많이 하면서도 최종 결정권은 없는 중간 직급이었다. 이 자리의 시작이 바로 서른 살 아닌가. 일은 많이 하지만 결정권은 없는, 위에서 하라면 하고 그만하려면 그만해야 하는, 이래저래 힘들 수밖에 없는 서른 살. 그래서일까? 서른 살을 앞두고 사람들은 조바심을 낸다. 계속 이 회사를 다녀야 하나? 이참에 옮겨야 하나? 회사를 옮긴 후 후회하면 어떡하나? 왠지 서른 살을 이대로 보내면 안 될 것 같은 불안감에 그들의 오늘은 무겁기만 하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요.